여러분 안녕! 오늘은 얼마 전 뿜지랑 예용이랑 엄청 맛있게 먹었던 여의도 쌀국수 맛집 비욘드비엣남을 소개해드릴게요. 이곳은 무려 십 년이나 훌쩍 넘은 꽤나 오래된 식당인데요.
우와, 우와, 이쁘다.
야외 테라스도 예쁘고 내부도 굉장히 넓고 쾌적해서 마음에 들었어요. 심지어 주방까지 오픈 키친이라 청결함까지 확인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저희는 자리에 앉자마자 정말 배가 고파서요. 아주 보이는 대로 다양하게 주문해봤고요. 십오 분 정도 기다리니까 주문한 음식들이 순서대로 나왔어요.
부어서 비벼 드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진짜 근사해.
응.
마음에 들어. 야, 맛있겠다.
와, 어, 얘들아, 쌀국수면 부족하면 언제든 불러달래. 배부를 때까지 드린대.
오, 오, 네 개나 대박. 쌀국수 메뉴 끝까지 주다.
열 번 시켜도 가능이야?
그러니까 한번 해볼까 우리가? 무서운 게 뭔지 보여줄까?
좋아. 이제 아, 드시고 나가세요 이러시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laughs> 굳이 리필을 하지 않아도 무제한으로 면을 제공해 주신다고 하니까 사실 이미 쌀국수 자체가 굉장히 호감이었거든요. 근데 맛을 보니까요, 이 호감도가 더 확 올라가더라고요. 비욘드 쌀국수 위로 양지, 소힘줄, 구운 차돌, 생목심이 푸짐하게 들어있었는데 고기가 냄새도 하나 안 나고 질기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일단 이 육수가요, 재래식 방식 그대로 무려 열두 시간 동안 천천히 오랜 시간 우려서 엄청 깊고 진했거든요. 근데 그러면서도 국물이 굉장히 시원한 게 딱 한국인 입맛을 잘 살려줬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비욘드 볶음밥인데요. 이건 왕새우와 돼지고기가 듬뿍 들어갔는데 밥도 고슬고슬하게 잘 볶아져서 식감도 좋고 은은한 불맛도 느껴져서 손이 계속 가던 메뉴 중 하나였어요. 개인적으로는 베스트 메뉴였습니다. 그리고 이건 비엔남 볶음 에그 누들이라는 메뉴인데요. 사실 저는 에그 누들이라는 건 처음 먹어봤는데 면발이 살짝 탱글하면서 조금 뚝뚝 끊기는 식감이었거든요. 그래서 같이 볶아진 야채랑 새우랑 고기랑 같이 먹으니까 뭔가 철판 요리 느낌도 나는 것 같고 진짜 고소하면서 맛있더라고요. 사실 겉모습은 재료가 볶음밥이랑 비슷해서 맛도 비슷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전혀 비슷하진 않고요. 약간 마라샹궈가 생각나는 조금 더 자극적인 맛이었어요. 결론은 이것도 맛있었습니다.
맛있어?
면이 꼬들꼬들하네. 완전 추천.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메뉴는 바로 분짜인데요. 신선한 야채 위에 짜조가 엄청 바삭하게 튀겨져 올라가 있었어요. 짜조는 말 그대로 겉바속촉이었는데요. 여기에 비욘드 비엣남만의 특제 소스를 같이 부어서 먹으면 되거든요. 와, 근데 이 소스 안에 고기가 엄청 많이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든든하기도 하고 맛도 더 풍부해졌어요. 근데 무엇보다 이 소스 자체가 되게 익숙하면서도 색다른 맛이거든요. 살짝 새콤달콤한 소스인데 많이 짜거나 달지 않아서 엄청 풍덩 적셔 먹어도 간이 딱 괜찮더라고요. 분짜는 진짜 고기, 야채, 튀김, 삼박자가 아주 균형적이었습니다.
맛있어. 아, 맛있어. 나 밥, 밥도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다. 여기.
그래도 회원님이 잘 알려줬네.
음.
우리 회원님 짱이라고 한번 해줄래, 얘들아?
회원님, 감사합니다.
다시 한 번 더요.
회원님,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아, 다시 할게요.
One, two, three. 회원님, 감사합니다.
어, 끝!
<laughs> 정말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바로 나오는 저 리액션, 진짜 제 친구들 너무 멋있지 않나요? <laughs> 여튼 저희들은 주문한 모든 메뉴들을 정말 맛있게 먹었고요. 이제부터는 진짜 꾸밈없는 대화가 오가는 저희들의 리얼 먹방 타임을 보여드릴게요.
쌀국수 먼저 가볼게.
곱창.
음, 음, 음,
맛있지? 그래, 우리가 왜 계속 의논했는지 알겠지?
음. 야, 맛있다.
음. 국물 맛있지?
음,
그래, 맛있다.
음, 국물.
음, 음.
음,
약간 새끼.
뭐가?
음.
음, 음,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소스에 좀 더 절여 먹어야 돼.
음, 음.
어, 근데 더 푹 찍어 먹어야 돼. 소스 맛이.
얘들아, 여기는 좀 안 왔으면 후회할 뻔했는데?
음.
음, 너무 맛있어.
선택 좋았다.
맛있다.
목이 좀 따뜻해져.
음. 음. 아, 근데 쌀국수가 진짜 맛있다.
음,
맛있지?
근데 맛있지?
진아, 너 이거 먹어봤어?
야, 밥도 맛있어. 응?
빨리 먹어봐.
빨리 먹어?
아이고.
음, 음, 오, 음, 맛있었다.
고기랑
이 안에 소스가 다 절여져 있어.
음,
약간 그 향신료가 있는 것 같아.
인지야, 너?
응?
마라 좋아해?
그냥 먹으면 먹는 정도? 막 찾아 먹진 않고. 근데 먹으면 또 맛있네?
음, 음, 맛있네.
맛있지? 맛있지?
음,
약간 죄책감이 덜어질 것 같아, 이걸로 먹으면.
너무 맛있다, 얘들아.
음, 음.
행복해.
진짜 행복해지는 맛이야.
어.
아니, 동남아 사람들이 왜 이렇게 요리를 잘해?
그러니까 말이야. 실제로 가서 먹으면 더 맛있겠지?
음, 맛있다.
행복해.
음, 너네들은 순위가 뭐야?
음,
나는,
난 매길 수 있어, 이게. 일 위?
음, 음, 음. 공동 일 등.
진짜?
음,
그래? 언니 얘지?
나 얘 일 등.
다 나머지인데?
난 얘 일 등. 얘 일 등, 이 등.
지금 너무 맛있는데?
나도 얘도 맛있는데, 아, 근데 얘네 둘이가, 난 얘가 꼴등.
음,
맞아.
맛있, 맛있는데, 나 굳이.
맛있는데?
음.
음,
여기서 하는 거니까 다 맛있는데, 난 얘가 일 등이고, 얘네가 좀 어렵네. 둘 다 맛있는데.
일, 이, 삼, 사.
음. 얘도 맛있어.
응, 응.
다 맛있어.
응.
아, 굳이 골라야 되니까, 이제.
맞아.
무슨 메뉴 하나라도 서운하지 않게 하려고. <laughs> 굳이.
얘도 좋아.
음, 너가 싫은 건 아니고, 이러면서.
어, 너도 마음에 드는데. <laughs> 그래도 얘가 너무 맛있다.
음, 배려 쩐다.
<laughs> 음식한테 배려해.
아, 것 같아.
살 것 같아?
진짜.
피가 돈다. 아니, 누가 보면 나 며칠 굶은 줄 알았지. 아니요, 아침도 먹었어요.
음,
근데 우리 진짜, 우리 치고 많이 안 먹었어. 우리 원래 디저트 쿠팡하는 거 알지, 얘들아?
음,
우리 오늘 디저트 딱 하나 먹었잖아.
내가 솔직히 아까 더 살까 하다가 나 지금 다이어트 몇 킬로, 이 킬로만 더 빼려고 해서 내가 참은 거야.
그니까,
음. 맛있다.
음.
너무 좋다. 음, 맛있어. 나 지금 생, 기억 까먹고 있었어.
나 까먹고 나 원래 이런 거 많이 먹거든?
그러니까 너무
안 먹게 돼.
간이 잘 돼, 지금.
응.
아,
볶음밥도 개맛있어.
어, 볶음밥 너무 맛있어.
응, 응,
볶음밥 맛있어.
나 이거 새우 먹어도 돼?
응.
어, 응, 하나씩 먹어. 나 오늘도 새우 먹고 왔어.
나 새우, 나 새우, 나 새우 두 개 먹었는데?
진짜?
응, 응,
아, 그래? 그럼 나 하나 먹으면 되겠네? 아, 그래?
음,
응.
그 실해.
음.
맛있지?
면 더 시켜줘.
아, 맞다. 면 더 시켜도 돼.
어, 맞아, 맞아. 어,
여기 좋네.
좋다.
응. 면도 주고. 나 원래 쌀국수 안 먹었어. 먹기 시작한 몇 년 안 됐어?
그래?
응,
난 원래 엄청 좋아하는 거야.
근데 언니가 은근히 안 좋아하는 게 많네?
음.
응,
난 고기 안 좋아하는 건 좀 의외야.
그러게.
응. 나 삼겹살 좋아해.
언니 안, 별로 안 좋아하는 거 뭐 뭐 있어? 삼겹살.
곱창?
나도, 어, 그거 안 좋아해.
진짜?
응.
난 돼지국수, 곱창, 대창 이런 거 너무 좋아.
진짜?
그러니까 나 맨날 땡기진 않는데 가끔 한번 땡길 때 먹으면 진짜 맛있어.
진짜?
어, 좀 약간 느끼하긴 한데
음.
응, 응.
고소해.
그리고 약간, 음, 매운 거 별로 안 좋아.
아, 매운 거 별로 안 좋아해. 나는 좋아해도 맛 못 먹겠어가지고.
맞아, 맵찔이야, 나.
못 먹어서 참는 거야? 먹고 싶은데?
어, 아니, 근데, 어, 잘 못 먹으니까.
음,
근데 뭐, 먹으면 또 먹는데, 나 좋아해. 잘 못 먹어서 그래.
음, 음,
매우, 등갈비찜 이런 거 좋아하는데 매운 건 못 먹어.
음.
김치찜 매우면 잘 못 먹어. 좀 음식이 들어가니까 대화가 된다.
맞아. 아, 이제 살 것 같아.
너네 아까 전에도 대화 잘 됐었는데?
응, 할 것 같아.
뭐야?
기력 없는 대화였을걸?
아, 그래?
아, 언제?
<laughs> 그냥 계속.
카페에서?
나는 그래서 너네가 기력이 없는지
알고는.
아니야.
몰랐어.
기력 있었어. 걸어오는 동안 기력이 소진된 거야.
맞아.
추워서.
추워서 맞아.
인정.
확 갑자기 추워지니까 너무 추웠어, 근데.
맞아.
아까 너무 추웠어. 날씨가 아직까지는 일교차가 좀 심해.
그러니까 사월인데 이상해.
맞아. 음. 근데 이러다가 바로 그냥 여름 된대.
그치?
아, 너무 싫. 딱 그 적당히가 좋은데.
맞아.
아,
지연이 이제 완전 축하, 축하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나?
응.
왜?
천 넘었잖아.
음,
그래도 말해주고.
그러니까 엄청 넘었어.
그러니까.
응.
진짜 너무 축하해.
어.
딱 지연이가 봤을 때 천 넘겨져 있었을 때 기분이 어땠어?
응. 우와, 나 그 실시간으로 계속 눌렀어. 누가 천이 될까? 언제 천이 될까?
진짜.
오, 오, 오.
그 막 구백구십구일 때 어땠어?
나 그거 다 캡처했어.
진짜? 나도 캡처놨어, 근데 그거.
그리고, 그리고 계속 보니까 그걸 내가 확인할 수 있는 거야. 구백구십구를.
근데 그러다, 그러다가 천으로 바로 이, 언, 얼마 만에 됐어?
천도. 그날, 그날 한 몇 시간 있다가?
와,
그냥 그날 다 되던데? 근데 기분 째졌어.
너무 좋지.
응, 응.
바라던 거였는데.
그 막 사람들이 막 이렇게 댓글 다는 거야. 아, 제가 천 번째 구독 누르려고 참고 있었는데, 막, 어, 구백, 막 구백구십팔 번째 누릅니다.
진짜?
막 이렇게, 이렇게 막, 천 화이팅이에요. 뭐 이런 거 쓰는 거야.
와.
음, 나 그 댓글 캡처했어. 감동받아서.
응, 감동이다, 진짜.
예.
그런 게 감동이어서.
근데 가끔 가다가 그런 감동적인 댓글이 주- 쓰는 사람이 있다?
맞아.
감사합니다.
너무 감동이다.
응,
나 유튜브 자주 해야 되는데.
진짜 감동적인 댓글 막 써주고.
음, 아, 근데 그런 거가 진짜 힘이 많이 되는 것 같아.
응,
새로 다 유튜브 아니야.
응, 응,
언니가 서른둘이야?
응.
응.
서른둘, 서른둘, 서른하나.
음, 나이 제일 많아.
그러니까 갑자기 우울해졌어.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서 맛있게 먹어.
<laughs> 맛있다.
응.
야, 벌써 윤지가 서른하나야?
내 말이.
나는 내가 나이 먹는 거보다 동생들 나이 먹는 거 보면은, 어, 어머, 너가 벌써 이래.
그지? 싱숭생숭하지? 나 지금, 나 스무 살, 스물한 살 때 만났던 후배 이제 십일월에 결혼해. 그러니까 너무 이상한 거야, 느낌이. 걔가 결혼을 한다는 게.
음, 나는 지난주에 옛날에 서울에서 같이 일했던 매니저님이 연락 와서 만났다? 근데 그 매니저님이 내가 그 당시 기억했을 때 되게 애기였어.
응.
알바로 한 거야, 그거를. 그래서 난 되게 애기라고 생각했는데 나이 들어보니까 서른 살이래. 난 그래서 어머, 아진아, 너가 서른 살이야? <laughs> 너 나이가 많았네? 이랬어.
아, 시간이 왜 이렇게 빨라?
그러니까 시간은 빨리.
빨라. 나 어릴 때는 이 나이가 되게 크게 보였는데,
응.
맞아.
되고 나니까 뭐 없어.
별것도 없어.
맞아.
옛날에 서른둘이면은 진짜 아줌마인 줄 알았어. 어른.
맞아.
진짜 어른이다.
맞아.
막 어린이들 봤을 때 저 어른이에요 이렇게 할 것 같은.
맞아. 근데 애들은 지금 나를 어른으로 보긴 해.
맞아.
이제 걔네가 나를 어른으로 보는데, 우리끼리 있으면 전혀 아니잖아.
<laughs> 맞아.
우리 그냥 베트남 음식 먹으면서 행복한 사람들이잖아. 어, 그냥 우리 베트남 음식 먹으면 행복한, 그냥 딱 그 사람들이야.
음, 난 스무 살에 이거 먹었을 때 이, 이 반응이었을 줄.
맞아.
아, 그 슬프다. 나이 먹는 게 슬-
음, 근데 또 애들 보면 귀여워. 그러니까 그 스물다섯 살 이런 애들 보면 좀 귀여워 나는.
근데 그리고 한편으로는 뭔가 이제는 나이 그렇게 그 나이 들었을 때 막 구십구 년생이고 이러잖아. 부럽다?
맞아.
아, 나이가 부러워 어리니까.
어,
음.
스물일곱 살이야. 이게 뭔가 뭔가 아 그냥 아무렇지 않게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맞아.
<laughs> 서른둘이네?
지금은
너무 나이 많이 먹은 느낌이야.
어 그냥 뭔가 서두를 길게 말하게 된다? 나이 많아요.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맞아.
저 몇 살 같아요.
<laughs> 맞아.
어, 몇 살 같아.
나 몇 살로 보여? 근데 수, 이십 대로 말하면 사랑해? <laughs> 맞네.
바로바로 안 하고 서두가 길어.
서두가 왜, 왜 길어?
괜히 이게
그러니까 그게 이게 이제 뭔가 이게 나이에 뭔가 움츠러든다 뜯 뜯은
암묵적으로 있는 거야. 그렇지. 그게 있는 거지, 확실히.
지금 나,
그때는 진짜 생각해보니까 막, 어, 스물일곱이야.
어, 아무렇지도 않았어.
스물여덟이야.
음, 지금 물어봐. 몇 살 같아요?
지금은 진짜 안 물어봤으면 좋겠고, 물어보잖아, 그러면. 나이 많아요.
맞아.
몇 살 같이 보여요?
근데 또 내 또, 내 나이로 봐.
응,
그러면?
맞아, 맞아. 내 나이로 봐.
맞아요.
그것도 좀 서글프다?
맞아.
어.
내가 이제 그렇게 보이는구나.
이제 내 나이로 보네.
그것도 싫어.
근데 나 사실 원래 나는 원래 나이 많게 많이 봤어.
응?
나 항상 나이 많게 막 들어서 사실 안 무서워.
그 성숙한 느낌이 있나 보다.
나 항상
응, 응.
언니도.
학생 때도
난 수영장에서는 나이 많이 봤어.
많이 봐?
수영장 강, 강습할 때 다 사람들이 삼십 로 봤어.
강사들은 또 더 많이 봐.
이제 딱 우리 나이로 보이는 것도 사실, 근데 그렇게 자연, 자연스럽게 늙어가는 것도 좋은 건데, 괜히 욕심이지.
맞아.
<laughs> 아까 사진 찍으면서 어딜 보실까 난 생각해.
<laughs>
<laughs> 시간을 거꾸로 가게 해야지.
아, 시술 필요해.
그럼.
필요해.
아, 진짜 근데 코 파는 느낌이야. 지연이 천천히
음.
어, 나 어, 진짜 제, 제, 제발 천천히 먹어.
먹어. 지연이 지금 많이 못 먹었잖아.
나 지금 아까 미친 듯이 말 안 하고 나 계속 먹었어.
나 많이 먹었어.
맞아.
아,
맛있다.
아, 너무 맛있어. 배불러. 진짜 배 터지게 먹은 것 같아.
진짜 몸이 따뜻해져서 너무 좋다.
응. 노르, 나른해.
<laughs> 노른? <laughs> 노릇노릇하지?
맞아, 맞아. 약간 노곤노곤한.
응.
<laughs>
<laughs> 근데 제가 이번에 편집하면서 다시 한 번 더 느낀 건데요. 저랑 제 친구들만 그런 건지 다들 그러시는지 저희는 먹으면서도 먹는 얘기를 엄청 하더라고요. 그만큼 음식에 진짜 진심이라는 거겠죠? 여튼 오늘 소개해드린 여의도 쌀국수 맛집 비욘드 비엣남은요. 음식에 진심인 저희 셋이 진짜 만족할 정도로 맛도 분위기도 아주 괜찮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근처에 가신다면 꼭 한번 드셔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조만간 다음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릴게요. 그럼 모두들 안녕!